소음과 진동도 적으면서 힘들게 시동 걸 필요도 없고 관리도 쉽다는 장점 때문에 요즘 충전 예초기 수요가 엄청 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현 시점 가장 하이엔드 제품이라 불리는 이고파워의 충전식 예초기 에스티 일오이공 파워로드 모델, 그리고 피에이치 일사공공 멀티용 모델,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마침 또 협찬이 들어와서 여러분들께 소개도 해드리고, 이 두 제품이 또 작업 환경에 따라서 쓰임이 완전 갈리거든요. 그래서 용도에 따른 가이드도 해드리면서 나눔도 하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이고파워 제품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힘이 <laughs> 장난이 아니죠. 거의 뭐 엔진으로 된 제품들과 비슷하거나 혹은 그 이상의 파워를 내기 때문에 개인이 사용하는 경우도 많지만 조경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특히나 많이 사용하고 있는 브랜드인데, 저도 이십 볼트, 사십 볼트, 거기에 엔진식까지 전부 다 사용을 해가면서 소개를 해드렸었지만 써보니까 확실히 힘은 진짜 대단합니다. <laughs> 야, 이거 무슨 뭐 엔진으로 하는 것 같아, 힘이. 근데 이게 힘도 힘이지만 사용자를 위한 편의성까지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들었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우선 에스티 일오이공 모델, 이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딱 잡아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앞쪽에 고정형의 나일론 커터가 붙어 있는데 사용하다가 딸거나 끊어지면 알피엠을 높여서 이 돌 같은 데다가 탁탁 두드려서 날을 뽑아내는 건 비슷하지만 이건 날을 감는 방법이 참 특이합니다. 일반 나일론 커터들은 일일이 뭐 분리해가지고 <laughs> 막 손으로 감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한쪽으로 나일론 줄을 밀어 넣어 관통을 시켜주고 기어 케이스 위쪽에 이 녹색으로 된 스위치를 눌러주면 마치 무슨 라면 면치기 하듯이 <laughs> 후루룩 감깁니다. 신기하죠?
지금 이 점 사 밀리미터짜리 나일론 줄로 한번 감아봤는데요. 사실 충전식에는 일 점 구 밀리미터, 일 점 오 밀리미터 이 정도밖에 사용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모타 쪽에 부하를 많이 받거든요. 근데 이건 일반 엔진식에 사용하는 이 점 사 밀리미터를 그대로 끼워서 쓸 수가 있어요.
특히 이 제품은 작업자의 피로도를 낮춰줄 수 있는 요소도 갖추고 있는데요. 이 작업대 부분도 알루미늄이 아니라 카본으로 만들어서 무게도 기존 예초기들과 비교했을 땐 훨씬 가볍고요. 거기다 이 카본이라는 재질이 진동도 어느 정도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골프채나 뭐 테니스 라켓 이런 쪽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 소재인데 이 예초기에도 적용을 하니까 확실히 진동이 덜합니다.
이런 것도 상당히 중요한 게, 이 예초기로 작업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초기로 딱 풀 베고 집에 와서 밥 먹으려고 해보면 젓가락도 못 잡습니다. <laughs> 팔 떨려서. 근데 이건 확실히 사용해보니까 이 손에 느껴지는 떨림, 이 손에 오는 떨림 자체가 적네요.
이게 고정되어 있는 이 나일론 커터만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철로 된 이도날이나 요즘 기능성으로 나오는 여러 가지 날들로 교체해서 쓸 수는 없지만 이런 기능적인 부분들 덕분에 나일론 커터로 장시간 작업하는 조경 쪽에 계신 분들 혹은 군부대나 과수하시는 분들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장비입니다.
다음은 피에이치 일사공공 멀티용 모델입니다. 외형은 뭐 비슷하게 생겼죠. 근데 이건 작업대가 알루미늄 재질로 돼 있고요. 가운데 부분도 분리가 되도록 만들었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이 두 제품은 동력이 전달되는 방식부터가 완전 다릅니다. 이 처음 보여드린 에스티 일오이공 모델은 나일론 커터 바로 위쪽 기어 케이스의 핵심 부품인 모터가 들어있어서 예초기 용도로밖에 쓸 수가 없지만 이 피에이치 일사공공의 멀티용 모델은 손잡이 쪽의 모터가 작업대 안쪽 샤프트를 회전시켜서 앞쪽의 기어 케이스까지 이 동력을 전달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앞봉을 떼어내면 이 회전력을 다른 용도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멀티, 이 별도로 구비를 해야 되긴 하지만 앞쪽에 attachment를 끼워주면 회양목을 정리하는 트리머, 이 땅을 긁어내거나 텃밭에 활용하는 로타리, 연장대와 톱을 끼워서 고지톱으로 확장시켜서 쓸 수가 있으니까 전원주택에서 디아이와이로 이 정원을 관리하시는 분들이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죠. 이 먼저 보여드렸었던 일오이공 카본 모델도 그렇고 방금 보여드린 일사공공 모델도 그렇고 두 제품 다 접거나 분리를 시킬 수가 있어서 승용차로도 쉽게 운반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지만 특히 이 일사공공 모델은 추석에 벌초 가보면 또 아카시아 나무나 나일론 커터로 안 잘리는 <laughs> 질긴 풀들도 많잖아요. 그때도 이도날 나일론 커터로 구분하지 않고 바꿔 끼워가면서 쓸 수 있으니까 확실히 조금 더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제품 다 이 작업 시간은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겠지만 오 암페어 배터리 기준으로는 한 시간, 칠 점 오 암페어 기준으로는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쓸 수가 있는데요. 이게 용량이 크면 또 이 무게에 영향을 주는 만큼 백팩 키트를 이용해서 배터리의 무게를 분산시켜 줄 수도 있어요.
대신에 이 천사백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뒤쪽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무게 중심이 이 뒤쪽이 무거우니까 뒤쪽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백팩을 사용하는 게 오히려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근데 더 먼저 보여드린, 앞서 보여드린 일오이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기어 뭉치 쪽에 이 모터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백팩을 사용하게 되면 오히려 무게가 앞쪽으로 이렇게 처지게 되더라고요. 이런 부분도 알아두시면 선택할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두 제품 다 힘이나 작업성 부분에는 훌륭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아쉬운 부분을 말씀드려보자면 첫 번째, 작동 트리거입니다. 뭐 정확히 말씀드리면 달린 위치예요. 사실 거의 국내 유통되고 있는 충전 예초기 구십 퍼센트가 요런 타입인데 트리거를 놓으면 작동이 안 되니까 사용할 땐 이거 계속 잡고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잡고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잡은 상태로 예초기를 사용하다 보면 우리 꼭 낚시하듯이 손목이 요렇게 꺾이게 됩니다. 이게 얼마 사용 안 할 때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엄지손가락 요쪽 라인부터 확 아파요. 그래서 해외에는 이미 요런 부분 때문에 U 핸들로 나오는 것들도 있던데 아직은 국내에서는 볼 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요런 부분은 좀 아쉽고요. 두 번째, 이거 입문자가 접근하기엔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요즘 육십 볼트짜리 예초기 시대가 열려가지고 배터리랑 충전기까지 다 포함해서 한 양산형 제품을 사십만 원 밑으로 살 수가 있는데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이 이 배터리랑 충전기 이런 거 다 빼고 베어 툴만 삼십구만 원이에요.
이 급속 충전기에 오 암페어 배터리까지 세트로 구매를 하게 되면 팔십칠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기능적으로나 이 사용자 편의성, 거기다 좀 깊게 들어가면 배터리 특허 부분이라든가 뭐 셀 기술 같은 거 이런 거 하나하나 다 따져보고 비교를 해보고 또 장기적인 사용을 위해 애초에 하이엔드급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한 만족도를 줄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당장 입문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 사실 뭐 이런 거 협찬 받아가지고 촬영을 할 때 이런 단점 같은 거 이야기 잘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저는 광고주가 보든 말든 할 말 다 합니다. 저는 딱 줏대가 있거든요. 야, 이 장나라 진짜 나이 많이 먹었는데 <laughs> 아직도 예쁘네.
오빠.
어?
아니다?
왜? 뭔데? <laughs> 말해봐라.
오빠는 내랑 장나라랑 서로 결혼하자고 한다면 누구랑 할 건데?
야, 뭔 소리고. 장나라도 벌써 결혼했고 나도 결혼했잖아. 다 결혼했는데 뭐.
아니, 결혼 안 했다고 치고 결혼 안 했다고 생각하고.
뭐 이상한 소리야 너. 솔직하게 말해서 당연히
오빠, 나 수건 갖고 오는 거 깜빡했네. 잠깐만.
라며 줏대는 있어도 힘이 약해 괴로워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예초기만큼은 힘 좋은 걸로 써보시라고. <laughs> 촬영에 사용된 제품으로 이고파워의 카본 타입 에스티 일오이공 모델을 이 점 오 암페어 배터리 하나, 그리고 급속 충전기 하나까지 세트로 해서 한 분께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품에 조금 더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의 링크를 남겨두었고요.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도 같은 곳에 함께 남겨두었으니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나눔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